혹시 거울 앞에 섰을 때 어깨 높이가 다르거나 몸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보인 적 있나요? 혹은 허리 통증 때문에 밤잠을 설치거나 숨쉬기가 불편했던 경험은 없으신가요? 이러한 증상들은 척추측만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척추측만증은 단순히 척추가 휘어지는 것 이상의 문제를 야기하며 특히 성장기 청소년들의 삶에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척추측만증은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를 통해 충분히 관리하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 글은 척추측만증으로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물리치료사의 전문 지식과 따뜻한 마음을 담아 작성되었습니다. 딱딱한 의학 용어는 잠시 잊고 흥미로운 이야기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척추측만증의 원인과 예방법, 그리고 효과적인 운동 치료 방법까지 함께 탐험해 보세요. 물리치료사의 손길과 함께라면 휘어진 척추도 똑바로 펴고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척추측만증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하고 희망찬 미래를 향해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일. 척추측만증의 원인. 척추측만증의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발성 척추측만증, 가장 흔한 유형으로 특별한 원인 없이 발생합니다. 주로 십 대 청소년기에 나타나며 여학생에게 더 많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유전적 요인, 호르몬 불균형, 성장 속도 등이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선천성 척추측만증, 태아의 척추 발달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상으로 인해 나타납니다. 척추뼈의 형태 이상, 융합 등이 원인이며 출생 시 또는 영유아기에 발견될 수 있습니다. 신경근육성 척추측만증, 뇌성마비, 근이영양증 등 신경이나 근육 질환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근육의 불균형, 약화 등이 척추의 변형을 초래합니다. 퇴행성 척추측만증, 노화로 인한 척추의 퇴행성 변화로 발생합니다. 척추 디스크의 퇴행, 척추 관절의 변형 등이 원인이며 주로 중년 이후에 나타납니다. 기타 외상, 감염, 종양 등도 척추측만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척추측만증의 예방. 척추측만증을 완전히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통해 척추 건강을 유지하고 척추측만증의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바른 자세 유지. 앉거나 서 있을 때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척추에 부담을 주고 변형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영, 요가, 필라테스 등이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적정 체중 유지. 과체중은 척추에 부담을 주고 척추측만증의 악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거운 물건 들기 자제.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잘못된 자세로 물건을 들면 척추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물건을 들 때는 무릎을 굽히고 허리를 펴서 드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검진. 특히 성장기 청소년은 정기적인 척추 검진을 통해 척추측만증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척추측만증 운동 치료. 척추측만증 운동 치료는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향상시켜 척추의 안정성을 높이고 변형을 교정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물리치료사는 환자의 상태에 맞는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꾸준한 운동을 통해 척추측만증의 진행을 억제하고 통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척추측만증 운동 치료의 효과. 척추의 안정성 증가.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여 척추를 지지하고 안정성을 높입니다. 척추 변형 교정. 약화된 근육을 강화하고 단축된 근육을 스트레칭하여 척추의 변형을 교정합니다. 통증 완화. 척추 주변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통증을 완화합니다. 폐 기능 개선. 흉곽의 확장을 돕고 호흡 근육을 강화하여 폐 기능을 개선합니다. 자세 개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근육을 강화하고 균형 감각을 향상시켜 자세를 개선합니다. 심리적 안정 운동을 통해 자신감을 회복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여 심리적 안정을 도모합니다. 척추측만증 운동 치료 방법. 척추측만증 운동 치료 방법은 환자의 상태, 척추측만증의 유형 및 정도, 나이 등에 따라 다르게 적용됩니다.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운동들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 단축된 근육을 늘려주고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운동입니다. 척추의 균형을 회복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근력 강화 운동. 약화된 근육을 강화하여 척추를 지지하고 안정성을 높이는 운동입니다. 척추의 변형을 교정하고 자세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호흡 운동. 흉곽의 확장을 돕고 호흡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폐 기능을 개선하고 호흡 곤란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균형 운동. 균형 감각을 향상시키고 척추의 안정성을 높이는 운동입니다. 낙상 예방 및 자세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심부 안정화 운동. 척추를 안정적으로 지지하는 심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척추의 안정성을 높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척추측만증 운동 치료 시 주의사항. 전문가의 지도. 척추측만증 운동 치료는 반드시 물리치료사 등 전문가의 지도하에 실시해야 합니다. 잘못된 운동은 오히려 척추에 무리를 주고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개인 맞춤형 운동. 환자의 상태에 맞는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받아야 합니다. 획일적인 운동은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 척추측만증 운동 치료는 꾸준히 실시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주 삼 회 이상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증 관리. 운동 중 통증이 발생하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에게 문의해야 합니다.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 개선. 바른 자세 유지, 적정 체중 유지 등 생활 습관 개선도 함께 병행해야 운동 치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사. 척추측만증 운동 치료 사례 연구. 슈로스 운동. 척추측만증 환자를 위한 삼 차원적인 운동 치료 방법으로 호흡, 자세 교정, 근력 강화 운동 등을 통해 척추의 변형을 교정하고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척추측만증 원인, 예방, 그리고 운동. 이천십삼 슈로스 운동은 척추의 삼 차원적인 변형을 고려하여 개별 환자에게 맞춤형 운동을 제공하며 자세 교정, 호흡 운동, 근력 강화 운동 등을 통해 척추의 균형을 회복하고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EAS 운동 Scientific Exercise Approach to Scoliosis 약자로 척추측만증 환자를 위한 과학적인 운동 치료 접근법입니다. 슈로스 운동과 유사하게 삼 차원적인 운동을 통해 척추의 변형을 교정하고 기능을 개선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SEAS 운동은 척추의 안정성을 높이고 자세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기타 운동 치료 방법. 척추측만증 운동 치료에는 슈로스 운동, SEAS 운동 외에도 다양한 운동 치료 방법들이 있습니다. 필라테스, 요가, 수영 등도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향상시켜 척추측만증의 진행을 억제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척추측만증 운동 치료의 한계와 발전 방향. 척추측만증 운동 치료는 척추측만증의 진행을 억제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지만 몇 가지 한계점도 존재합니다. 척추 변형의 완전한 교정 불가. 운동 치료만으로는 심한 척추 변형을 완전히 교정하기 어렵습니다. 심한 척추측만증의 경우 보조기 착용이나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장기간의 노력 필요. 운동 치료는 꾸준히 실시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단기간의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우며 장기간의 노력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개인차 존재. 운동치료 효과는 개인차가 존재합니다. 환자의 상태, 척추측만증의 유형 및 정도, 운동 참여도 등에 따라 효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척추측만증 운동치료는 꾸준히 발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운동치료 방법 개발, 운동효과 평가 도구 개발, 운동치료 순응도 향상 방안 연구 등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척추측만증 환자들에게 더욱 효과적인 운동치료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척추측만증은 조기 발견 및 적절한 치료가 중요한 질환입니다. 특히 성장기 청소년은 정기적인 척추 검진을 통해 척추측만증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척추측만증 운동치료는 척추측만증의 진행을 억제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물리치료사는 환자의 상태에 맞는 맞춤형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하며 꾸준한 운동을 통해 척추측만증의 진행을 억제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돕습니다. 척추측만증은 완치가 어려운 질환이지만 꾸준한 관리와 노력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척추측만증으로 고통받고 있다면 물리치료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운동치료 프로그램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최신 논문을 바탕으로 최신형 맥북 노트북으로 작성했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박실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빠른 쾌유를 빕니다.